7월 25일입니다. 억울하게 투옥된 예레미야라는 제목으로 예레미야 37장 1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바벨론 군대가 바로의 군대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철수하였을 때에 예레미야는 집안의 상속재산을 물려받을 일이 있어서 예루살렘을 떠나 베냐민 땅으로 가려고 길을 떠났다. 그가 베냐민 문에 이르렀을 때 그곳에 한 수문장이 있었는데 그는 하나냐의 손자이며 셀레먀의 아들로서 이리야라고 하는 사람이었다. 그가 예언자 예레미야를 붙들고 말하였다. 당신은 지금 바벨론 군인들에게 투항하러 가고 있소. 이 말을 듣고 예레미야가 그렇지 않소. 나는 바벨론 진영으로 투항하러 가는 사람이 아니오 하고 해명하였으나 이리야는 그 말을 듣지 않고 예레미야를 체포하여 고관들에게로 데려갔다. 고관들은 예레미야에게 화를 내며 그를 때린 다음에 서기관 요나단의 관저에 있는 구치소에 예레미야를 감금시켰다. 그때에는 그 집이 감옥으로 사용되었기 때문이다. 그곳에는 지하 감옥이 있었는데 예레미야는 거기에 들어가서 오랫동안 갇혀 있었다. 하루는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왕궁으로 데려와서 그에게 은근히 물어보았다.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신 것이 없습니까? 그때 예레미야가 대답하였다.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계속해서 말하였다. 임금님께서는 바벨론 왕의 손아귀에 들어가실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에게 호소하였다. 제가 임금님이나 임금님의 신하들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지었다고 저를 감옥에 가두어 두십니까? 바벨론 왕이 우리나라를 치러 오지 않을 것이라고 임금님께 예언하던 임금님들의 예언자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니 이제부터 저의 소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높으신 임금님인 부디 저의 간구를 받아주셔서 저를 다시 서기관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말아 주십시오. 거기에 가면 살아나올 수 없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려 예레미야를 근위대 뜰에 가두고 그 도성에서 양식이 모두 떨어질 때까지 빵 만드는 사람들이 거리에서 빵을 매일 한 덩이씩 가져다가 예레미야에게 주게 하였다. 이렇게 해서 예레미야는 근위대 뜰 안에서 지내게 되었다. 아멘. 바벨론 군대가 이제 바로 군대가 출동했다는 소리를 듣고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철수했죠. 잠시 동안 좀 자유롭게 되어 있을 때 예레미야는 이제 집안의 상속 재산을 물려받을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전쟁 중이지만 이제 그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베냐민 땅으로 가려고 길을 떠났다. 베냐민은 예루살렘 성의 북쪽에 있고, 그 베냐민 문이라고 하는 그 문도 북쪽에 있는 문입니다. 근데 거기에 한 수문장이 있었다. 하나냐의 손자이며 셀레먀의 아들로서 이리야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
이 사람이 그 하나냐의 손자라고 했는데 그 하나냐가 정확하게 안 나와 있습니다만 예언자의 이름하고 똑같아요. 하나님이 바벨론을 꺾으시고 두 해 만에 돌아오게 해주시겠다는 거짓 예언을 했던 사람이죠. 여하튼 그 이리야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예레미야에게 당신은 지금 바벨론 군인들에게 투항하라고 하고 있어 라고 단정을 지었죠. 왜냐하면 이미 예레미야의 그 예언을 듣고 또 몇몇 사람들은 바벨론에게 투항하러 가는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려면 북쪽 문으로, 베냐민 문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수문장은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이제 오해한 거죠. 예레미야는 아니요, 나는 투항하러 가는 사람이 아니요. 뭐 나는 재산 물려받으려고 가서 뭐 이런 얘기 했겠죠. 아무리 변명해봤자 그는 그 말을 듣지 않고 체포합니다. 그리고 고관들에게 데려갑니다. 그런데 고관들이 자세하게 신문하거나 알아보지도 않고, 고관들은 예레미야를 아는 사람들이죠. 근데 예레미야에게 화를 내며 그를 때린 다음에 이제 뭐냐면 예레미야가 항상 자기들한테 유리한 예언을 하지 않고 불리한 예언을 하니까 이제 아마 평소에도 굉장히 고깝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때린 다음에 감옥에 가둡니다. 서기관 요나단의 관제는 구치소. 그 감옥이 지하 감옥이기 때문에 굉장히 거기에 들어가면 사실 살아나오기가 힘든 그런 열악한 환경 속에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들어가서 오랫동안 갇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거의 기진맥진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루는 시드기야 왕이 이제 불러내요. 근데 이 하루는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곧 오랫동안 갇혀 있었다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바벨론 군대가 이제 쳐들어와서 지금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었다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여하튼 철수했던 바벨론 군대가 다시 지금 와서 위협을 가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 그 당시에 시드기야 왕은 그렇기 때문에 또 시드기야 왕의 또 주변에는 그 신하들이나 또 예언자들이 아닙니다. 지금 비록 포위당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게 성전이 있는 한은 지켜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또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시드기야는 그렇지만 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기억나서 그를 이제 데려와서 은밀히 물어봅니다. 남들한테 알리지 않고. 자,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신 것이 없습니까? 그만큼 인정하는 거예요. 왕은 지금 예레미야를. 그런데 예레미야는 있습니다. 임금님께서는 바벨론 왕의 손아귀에 들어가실 것입니다. 아주 직설적으로 하나님의 그 뜻을 전하죠. 단호하게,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왕은 아마 저 바벨론이 지금 물러갈 것입니다라는 그런 대답을 기대했을 것입니다만은 아마 그런 얘기를 했으면 완전히 풀려났을 겁니다만.
자기는 곧이곧대로 하나님 말씀을 전했어요. 자, 그러고 나서는 이제 끝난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에게 왕에게 호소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장 또다시 글로 들어가면 자기는 죽게 생겼거든요. 제가 임금 저를 감옥에 가두어 두십니까? 어떤 죄를 지었다고? 라고 이제 따지면서 한마디 해요. 바벨론 왕이 우리나라를 치러 오지 않을 것이라고 임금님께 예언했던 그 예언자들은 거짓 예언자들이죠. 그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아까 하나냐만 하더라도 하나님이 바벨론을 꺾으시고 두 해 만에 돌아오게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그들이 지금 어디 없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그들의 예언대로 됐다면 바벨론은 지금 없어야 되는데 바벨론이 엄연히 지금 그들을 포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들이 틀리고 제가 맞았으니 이제 부디 저의 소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다시 서기관 요나단의 그 집으로 감옥으로 보내지, 그쪽으로 감옥 보내지 마십시오. 거기 가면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라고 아주 지혜롭게 용기를 내서 이제 자기를 풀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을 가지 않게 해달라고. 그러자 시드기야 왕은 비록 자기가 바벨론 왕의 손아귀에 들어갈 거라고 하는 예언을 했던 그 예레미야지만 그를 이제 그의 말이 사실은 속으로는 옳은 것을 인정하는 거죠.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려서 예레미야를 그냥 근위대 뜰에 가둬라. 그래서 그냥 가두는 것만이 아니라 그 도성에서 양식이 모두 떨어질 때까지 빵을 주어라. 이 양식이 모두 떨어질 때까지라는 이야기는 나라가 완전히 망할 때까지입니다. 그렇게 해서 예레미야를 살려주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사실 풀어줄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살려만 주고 석방하지는 못했단 말이죠. 왜냐하면 눈치를 보느라고 그랬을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그가 알면서도 이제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뜻을 정말 거짓말하지 않고 전한다는 걸 알면서도 그런 주변에 눈이 있어서 주변에 있는 신하들을 의식하면서 은밀히 물어보았고 또 그냥 완전히 석방시키지 못하고 그러니까 사실 엉거주춤한 상태예요. 이걸 보면서 우리가 시드기야 왕의 상태가 어땠을까? 그러니까 우물쭈물, 하나님과 신하들 사이에서 우물쭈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믿으려니 안 믿을 수도 없고 또 믿으려니 믿을 수 없는 상황에 지금 자기가 처해 있고 하는. 그래서 이런 사람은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예수님께서 그런 사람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네 행위를 안다. 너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면 좋겠다. 내가 이렇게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니 나는 너를 내 입에서 뱉어버리겠다. 그랬어요. 결국은 양다리를 걸쳤던 시드기야 왕은 결국 결단을 하지 못한 상태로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결국은 이제 참 치욕을 당해야 되고 엄청난 불행을 당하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심판을 하십니다. 이때만 해도 정말 그 예레미야의 직언 그리고 참 그 정확한 예언을 듣고 그가 회개만 했어도 항복을 했으면 살았죠. 그리고 그런 꼴은, 비참한 꼴은 안 당했을 텐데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사람의 눈치를 보다가 결국은 당하고 말았던 그 우유부단한 모습, 양다리를 걸친 그 모습을 보면서 결국은 양다리를 걸쳤다는 얘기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것으로 결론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참 이 예레미야는 정말 자기가 정확하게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고 또 더 나아가서 자기가 왕에게 호소해서 일단은 그 감옥으로, 그쪽 감옥으로는 가지 않게 되었어요. 그래서 서기관 요나단의 관저에는 구치소는 가지 않고 살게 되었다 하는 걸 보면서 참 용기가 있구나, 예레미야가. 참 이럴 때 순교하고 그냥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그는 지혜 있게 용기를 내서 이제 그렇게 왕에게 얘기를 함으로써 살아나게 된 것을 보면서 우리가 지혜롭게 항상 어떤 타협, 물론 타협 없는 진리를 전해야 되고 또 더 나아가서 또 시대를 분별하고 또 용기를 내어서 지혜롭게 자기의 일신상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